남조와북조 이중톈 중국사입니다. 흉노족과 갈인의 후계자는 저인이었다. 그들은 오래된 민족이었다. 옛날 주나라무왕과 손을 잡았던 강족과 기원이 같을 가능성도 컸다. 오늘날 산시 성 안에서 살아서 한어의 정도도 높았고 역시 대대로 그 서쪽 지방에 살았기 때문에 장안의 나라를 세울 수 있었다. 나라를 세우기 전에 저인은 본래 전주와 후조의 예송민이었다. 후조 석륵이 죽고 조카석호가 제위를 찬탈했으며 석호가 죽은 뒤에는 양자염민이 또 제위를 찬탈해서 한족 정권을 세우고 국호를 위라고 했는데 역사에는 염위라고 부른다. 염민은 이민족이 미친듯이 보복을 당해서 갈인 이십여만 명을 죽이는 바람에 민족 갈등을 일으켰고 결국 선비족 전연에게 멸망했다. 저인의 장군 부견은 이 틈을 타서 나라를 세우고 국호를 대진이라고 했는데 역사에서는 이를 전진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전진은 부견 시대에 이르러서 비로소 중국 북방의 주인이 되었다. 바로 그가 전연, 선비, 전량, 한족, 대선비를 멸하고 서역의 삼십여 개 국가를 토벌해서 중국 북방이 완전한 통일을 실현했다. 그것은 후조가 이룬 것보다 더 큰 성과였다. 그러면 석륵이 해내지 못한 것을 부견은 어떻게 해낼 수가 있었을까? 한족 문화에 대한 그의 열정이 더 컸기 때문이다. 팔 살 때 부견은 사부를 청해서 글공부를 하게 되라고 해서 조부를 기쁘게 했다. 그때 조부는 말했다. 우린 이민족은 지금껏 술이나 마실 줄 알았는데 이 아이는 공부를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크게 칭찬해서 그러라고 하고 부견은 훗날 한학자가 되었다. 그가 태학에 사찰을 하러 가서 문제를 내며 오경박사가 또 때로는 대답을 못했다고 한다. 그는 실로 이민족 중에 한족이었다. 한학자 부견은 자기가 공부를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한족 문화를 공부하게 했다. 대국을 멸한 뒤 사로잡은 대왕을 태학에 집어넣었다. 어느 날 태학에 시찰 가서 그에게 문제를 냈다. 중원 사람들은 공부를 좋아하고 장수하는데 너는 막북 사람들은 고기를 먹고 단명하니 그 이유는 무엇인가? 대왕이 대답을 못하자 부견이 또 물었다. 장군은 믿을 만한 사람을 몇 명 짐에게 추천해 줄 수가 있나? 대왕이 말했다. 우리 막북 사람들은 일 년 내내 물과 풀을 따라다니면서 거주하고 사냥과 방목밖에 모른다. 빨리 다니는 것은 문제가 아니지만 어떻게 장군직을 맡겠습니다. 부견이 또 물었다. 배우는 것이 좋은가? 대왕이 대답했다. 배우는 게 좋지 않으면 폐하가 왜 굳이 신을 학교에 넣었겠습니까? 부견은 대단히 만족했다. 한편 한학을 사랑한 부견에게 한족 출신 모신이 없을 리가 없었다. 그 사람 바로 왕맹이었다. 왕맹 오랜 고심 끝에 부견을 찾았다. 그전에는 동진의 대장군 환온이 서쪽으로 전진을 정벌하러 나섰는데 왕맹은 홀로 남루한 차림으로 그를 만나러 가서 이를 잡으면서 고담전론을 폈다. 환온은 그에게 말했다. <clears throat> 내가 중원을 회복하려고 하는데 백성이 왜 호응하지 않는지 모르겠소. 왕맹은 당연히 그 이유를 알고 있었다. 환온이 서쪽 정벌에 나선 이유는 본래 정치적인 자원을 손에 넣기 위해서였고 동진 조정도 그에 대해서 마음을 놓지 못했다. 그래서 설사 전진을 멸하더라도 조정은 다른 고관을 파견해서 중원을 지키게 할 셈이었다. 다시 말해서 이기면 명성만 얻고 실익은 없으며 지면 유세도 잃고 미천도 거덜나게 됐다. 그래서 환온은 주저하면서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 같은 저비용 고효율의 방식을 고민하고 있었다. 왕맹은 대답했다. 장군은 불언천리 적의 후방이 깊이 침투해서 장안이 지척인데도 파수를 건너지 않으니 백성이 어찌 장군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속내를 들킨 황후는 말문이 막혔다. 왕맹은 동진관원이 다 미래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부견에 가서 제갈량이 되기로 결정했다. 대업을 이룰 수만 있다면 이민족이든 한족이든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 부견과 왕맹은 석륵과 장빈처럼 금세 마음이 통했다. 왕맹을 놓고 부견은 전진의 환호를 가속화시킨 동시에 통일의 진행도 박차를 가했다. 삼백칠십 년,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흉노족이 불가강을 건너기 사 년 전에 전진은 전연정벌을 났다. 왕맹 대군 앞에서 나서 기세등등하게 말했다. 나라의 은혜를 입은 나는 절대로 삶을 탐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겠다. 지금 제군과 한마음 한뜻으로 큰 공을 세워서 조상을 빛내고 나라에 보답하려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가. 장졸들이 일제히 환호해서 죽길 각오하고 용감하게 원정에 났다. 결국 전진은 대승을 거두고 전연은 멸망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여기에는 일속이 작용했다. 예를 들어서 대장군 등강은 왕맹이 자기가 요구한 직위를 허락한 뒤야 크게 활약을 펼쳤다. 그런데 왕맹이 그 저인의 정권을 자신의 나라로 간주한 것도 마찬가지라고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그는 이미 자신이 섬기던 동진을 버리고 이민족의 나라를 조국으로 선택했다. 그런 한족은 당연히 왕맹 혼자만이 아니다. 사실 수많은 백성에게 누가 황제인지 그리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자신들의 삶이었다. 그런데 부견과 왕맹 통치 아래 전진은 나라가 평안해지고 백성도 먹고 살기가 풍족했다. 장안에서 각 지방까지 국도를 닦고 연도에 회나무와 버드나무를 심었으며 이십 리마다 정을, 사십 리마다 역을 설치해서 상인들의 편의를 도모했다. 그래서 상인들의 칭찬이 길가에 온통 자자했다. 전진은 결코 이유 없이 더 큰 규모의 통일을 이룩한 것이 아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여러 가지였지만 부견이 대대적으로 개혁을 단행한 것이 가장 주요했다. 새로 수입된 정권으로서 전진은 초기에는 부락 시절의 습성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횡포를 부리는 귀족과 주장도 적지 않다. 하지만 왕맹은 그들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 등용되되 맞아 사회기품을 정하고 법제를 정비해서 불법 분자들을 엄히 처단했다. 이에 기득권 세력과 전 귀족들은 불만을 품고 이전에 고발장을 올렸다. 부견은 친히 이 사건을 심리하기로 결정했다. 흥미롭게도 부견의 판단 기준은 유가적이었다. 그는 이렇게 왕맹에게 물었다. 짐은 덕으로 정치를 하고 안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들었는데 그대는 임명된 지 며칠도 안 돼서 많은 사람을 죽였는데 왜 그렇게 혹독한가? 너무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가? 왕맹이 말했다. 평안한 나라는 예로 다스리고 혼란한 나라는 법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천하가 태평하면 당연히 모두가 화기애애할 수가 있지만 난폭하고 교활한 자들이 판을 치면 반드시 매운 주먹을 휘둘러야 합니다. 사실 그는 마지막까지 차마 얘기 못한 한마디가 있었을 것이다. 학식 있고 예절 바른 사람은 당연히 온화하게 도 되지만 교양 없는 야만인들에게는 채찍이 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서 부견은 자연스럽게 왕맹이 법가이며 관중이나 자상 같은 부류의 인물임을 깨달았다. 그는 왕맹이 개혁을 순응하고 하고 지지했고 그 성과가 처음 나타났을 때 이렇게 찬탄했다. 오늘에야 지 천하에 법이 있고 천자에게는 존엄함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물론 부견도 왕맹도 유가와 법가를 병용했다. 엄격한 법률과 형벌로 횡포한 세력과 부패한 관리를 응징하는 한편 농업과 양자업을 장려하고 교육과 예절을 중시해서 부견 스스로 한 달에 세 번씩 태학에 왕림했다. 부견은 이에 대해서 꽤나 자부심을 느꼈는지 한 번은 어느 우학 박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clears throat> 짐이 유가를 높이는 것이 한 나라의 두 무왕제, 한무제와 광무제에 비견할 만하지 않는가. 그 박사는 답했다. 어찌 두 무황제와 폐하의 비견되겠습니까? 부견은 껄껄 웃었다. 그가 보기에는 전진은 한제국의 재생이었고 자신은 한족 문명의 대표자였다. 그는 심지어 득의양양에서 이런 말까지 했다. 주공과 공자의 전통이 짐의 손에서 중단된 일은 없을 것이다. 그는 자신을 중화 문명의 계승자로 인식한 것이다. 음. 하지만 왕맹은 전진이 무슨 일을 해도 또 그 일을 아무리 잘해도 중화의 정통은 동진에 있다고 다들 생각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임종을 앞두고 부견에게 이런 유언을 남겼다. 신이 죽은 뒤 절대로 동진을 정벌해서는 안 됩니다. 부견은 목 놓아 울었지만 왕맹의 당부는 그냥 흘려들었다. 왕맹이 죽은 뒤 팔 년 부견은 동진을 집어삼키자는 전쟁을 일으켰다. 그 전에 그는 이미 전량과 대곡을 멸했고 선비족의 모용수와 강족의 요장도 투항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그는 자신만이 천하를 통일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호언장담까지 했다. 장강이 험하니 어쩔 것인가. 내 백만 부하가 나뭇가지 하나씩만 던져도 장강은 물길을 끊을 수가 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 장강은 물길이 끊기지 않았다. 물길이 끊긴 강은 비수였고 전진 장졸들은 시체로 그렇게 됐다. 화살에 맞아서 전장을 탈출한 부견과 그의 부하들은 바람소리, 학 울음소리만 들려도 동진의 추적대가 아닌지 의심했다. 그 전에 전, 처음 전투가 벌어지기 전엔 팔공산과 초목이 다 동진의 군사로 보이기도 했다. 그래서 부견의 중화문명에 대한 마지막 공헌은 바람소리, 학 울음소리도 다 적 같다와 초목이 다 군사로 보인다는 놀라서 별것을 다 의심하는 것에 관한 두 가지 고사성어를 남긴 것이다. 비수와 부견의 맥성, 관우가 공지물에서 최후를 마친 성이자 워털루였다. 천천히 솟아올랐던 또 한 명의 정치적 스타가 한 순식간에 몰락했다. 그 전까지는 너무나 화려하게 빛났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 빠르게 흥한 만큼 멸망도 급작스럽다. 우리는 여기서 숨겨진 비밀을 숙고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면 비수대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자. 어떤 의미에서 보면 동진과 전진, 나아가서 전 중국의 운명을 결정한 비수대전은 감독 없이 연출된 대형 야외쇼와 같다. 당시 양쪽 군대의 선봉대가 각각 비수에 도착했고 후발대도 속속 모여들고 있었다. 부견이 직접 이끄는 전진군은 모두 구십칠만 명으로 그 진용이 천리밖까지 펼쳐졌다. 이에 반해서 동진의 병력은 겨우 팔만에 불과했다. 그런데 약한 동진군이 먼저 싸움을 걸었다. 동진군의 도전장은 마치 초대장처럼 써졌다. 그들은 사신을 시켜서 강을 건너서 전진군 총사령관에게 그것을 전하겠다. 귀국은 불원천리하고 이곳까지 왔지만 강 앞에서 진치고 마치 집에 모는 듯한 모양새니 이러다가 어찌 솜씨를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청컨대 귀국이 몇 걸음 뒤로 물러서 양쪽 장병들이 겨루기에 조금 자리를 내주고 본인과 귀하들은 말 위에서 천천히 감상하는 것이 시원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런 편이 더 시원하긴 했다. 단지 의심을 떨치기가 어려웠을 뿐이다. 의심스러운 것이 당연하다. 필승의 자신이나 필사의 결심이 없다면 동진군이 건너서 강을 들이치고 싸울 리가 없었다. 그러나 부견은 대수롭지 않게 동진군의 그 수상적인 청을 들었다. 그는 말하길 건너오라 건너오기만 하면 내가 수십 명의 기병으로 놈들을 에워싸서 소탕해버리겠다. 놈들이 어찌 창피하는가 내가 똑똑히 보여주마라고 했다. 부견의 생각은 일리가 없지 않았으며 근거가 없지도 않다. 사실 그는 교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동진군이 후퇴해서 장강을 굳게 지키는 것이 두려울 뿐이었다. 하물며 그에게는 백만 명이 압도적인 대군이 있었다. 그래서 부견은 퇴각 명령을 했다. 곧장 동진군 팔천 명이 가는 것이다. 그렇다 겨우 팔천 명이다. 하지만 뜻밖에도 전진군 퇴각을 멈추지 않았다. 그것은 몇 걸음 뒤로 물러서 멈춰서 진을 치고 적을 기다린 것이라 속수무책으로 대오가 무너져서 패줬다. 부견의 동생인 부사령관 부용이 직접 말을 타고 왔지만 막을 수가 없었고 되레 말에서 떨어져서 패잔병에게 살해당했다. 부견도 날아든 화살에 맞아서 허겁지겁 도망칠 비수를 건너선 동진군은 당연히 하리를 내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전력을 다해 쳐들어갔다. 총사령을 잃은 전진군은 혼비백산에서 밤낮으로 미친듯이 도망쳤다. 그러다가 서로 밟아 죽인 시체가 들판과 시내를 가득 메웠다. 비수대전이 이렇게 막이 오르자마자 급작스러운 반전으로 인해서 끝이 나버렸다. 그것은 정말 괴이한 일이었다. 전진군은 본래 동진군과 결전을 치르 전장을 내주기 위해서 조금 물러나려던 것이었다. 그런데 부견이 퇴각 명령을 내자마자 그의 군대는 죄다 도망병이 돼버렸고 군대의 조직의 규율 같은 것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 설마 전진의 백만 대군이 오합지졸에 불과했던 것이야. 그들은 알아서 패배를 당할 준비가 돼 있었던 것이야. 바로 그랬다. 사실 부견은 그 전쟁을 일으키면서 인심을 얻지 못했다. 그가 어전회의를 열어서 전쟁에 관해서 논의할 때부터 반대의 목소리가 거셌다. 관리들뿐만 장수들도 그의 동생 부용도 찬성하지 않았다. 그때 부용은 이렇게 말했다. 과욕과 무력의 남용은 모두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하물며 중화의 정통성이 아직 동진에 있어서 하늘이 그들을 보호하는데 어찌 우리 같은 이민족들이 그들을 멸하겠습니까? 꼭 이치에 맞지는 않더라도 이것은 당시의 공통된 인식이었다. 그래서 동진은 부패하긴 했지만 여전히 민심의 지지를 받았다. 예를 들어서 동진의 장수 주서는 부견에게 잡혀 투항을 했는데 동진군의 밀정 노릇을 했다. 이것이 그가 동진의 군영의 항복을 권유하려고 해서는 전진군이 아직 정비되지 않은 틈 타서 서둘러 손을 쓰라고 건의했다. 또한 바로 그가 전진군이 막 퇴각할 때 부견이 패했다고 외쳐서 수습할 수 없이 대오가 무너진 상황을 초래했다. 그러나 주서 거짓 외침은 도화선일 뿐이었다. 만약 전진군이 사기가 높았다면 주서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을 것이다. 반대로 전진군은 처음부터 군심이 동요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거짓 외침에 한마디로 우르르 무너지고 말았다. 사실 부견과 부용 형제조차 전투 전에 자신이 없었던 탓에 멀리 팔공산을 보고 그 산의 초목이 다 적병으로 보였다. 그런 심리는 곧 장병들에게 전염됐으며 결국 모두가 공황 상태에 빠지고 말았다. 바꿔 말해서 그들은 전투에 몰입하지 못하고 싸우기도 전에 벌써 도망칠 준비가 되었던 것이다. 부견과 그 전진군은 겁을 잡아먹었다. 더구나 그들은 확실히 오합지졸. 부견의 백만 군대는 한족, 저인, 갈인, 강족, 선비족이 다 있었다. 한족은 같은 한족을 공격할 마음이 없었고 강족과 선비족은 딴 마음을 품고 있었다. 왕맹과 부용은 모두 동진을 무너뜨릴 수가 없고 강족과 선비족이야말로 고질병 같은 존재라고 말했다. 부용은 설, 심지어 강족의 요장과 선비족의 모용수가 동진을 정벌하려고 전진을 부추긴 것은 따로 꿍꿍이 속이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다. 안타깝게도 부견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다. 왕맹과 부견의 말은 사실로 증명했다. 비수대전이 끝난 후 모용수는 그나마 의리 있는 태도를 보였다. 겨우 남은 삼만 명의 병력으로 부견을 호위해서 서쪽으로 돌았다. 부견의 남은 병력은 천여 명밖에 안 는데도 말이다. 하지만 돌아가는 도중에 역시 그 두 사람은 각자 제갈 길로 갔다. 이듬해 모용수는 왕이라고 칭하고 나를 썼다. 역사에서는 이를 후연이라고 부른다. 요장은 그렇게 예의 바르지 않았다. 비수대전이 일어나기 전 부견에서 용양장군으로 임명된 요양은 본래 강족이었다. 대대로 서쪽 지방에 살던 저인과 마찬가지로 강족도 오래된 약소민족이었다. 일찍이 상나라와 주나라 교체기에 흥성해서 대체로 주나라 왕과 통혼하기도 했지만 위진시대 와서는 기력이 이미 쇠한 상태였다. 하지만 요장 덕분에 이민족은 오십육 국 시대에 다시 역사 무대에 등장했다. 비록 그 기간은 길지 않았고 정권도 강하지는 못했지만 강족의 정권은 후진이라고 불렸다. 후진은 모용수가 왕이라고 칭한 뒤에 세워졌다. 이때 선비족이 세운 정권은 모용수 후연에도 모용 홍과 서연도 있었다. 그래서 요장은 이 두 연나라와 전진 사이에서 어부지리를 취하기로 마음먹었다. 실제로는 그는 그날이 오길 기다렸다. 비수대전이 치러진 뒤 이 년 뒤 선비족의 서연군이 장안을 공격해서 함락시켰다. 요장은 그때를 틈타서 오장산, 지금의 산시성 시산에서 적을 막으려서 성 밖으로 나온 부견을 포로로 잡고 뻔뻔하게도 전국 옥새를 요구했다. 부견은 노발대발하면서 요장을 통렬히 꾸짖었다. 이 대담한 강족 녀석이 감히 천자를 협박하다니. 옥새는 진즉에 동진에 넘겼다. 설사 짐의 수중에 있더라도 너 같은 놈이 줄 수가 없다. 우리 오후 서열에서 너희 강족의 이름 없다. 요장은 다시 부견에게 선양을 요구했다. 이에 또 부견은 욕을 했다. 이 반정놈이 감히 옛사람 흉내를 내다니. 요장은 어쩔 수 없이 그를 절에서 목졸라서 죽였다. 짧은 기간에 북방 통일한 그는 뛰어난 이민족 군정이 그렇게 비명횡사하고 말았다. 사실 비수대전 이후 전진이 국력을 회복하지 못한 바람에 북방은 다시 분열 상태에 빠졌다. 몇 첫 단계에서 전진, 후연, 서연, 후진, 서진, 구지, 북위, 후량 이렇게 여덟 나라로 분열했다. 이 분열은 단 삼 년이 걸렸으며 이 여덟 나라는 삼백팔십사 년부터 삼백구십사 년까지 십 년간 병조했다. 그 후로부터 반세기 동안 끊임없이 건국과 망국이었다. 새로 세워진 나라는 남량, 흉, 북량, 남연, 서량, 북연, 호화였고 망한 나라는 전진, 서연, 후량, 후연, 남연, 남량, 후진, 서양, 서진, 호화, 북연, 북량이다. 나중에 남은 나라는 북위와 구지뿐이었다. 하지만 북지의 명, 멸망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마지막 승자는 북위였다. 북위는 오십육 국의 종결자였고 남북조의 창립자였다. 그 시대는 남방에서 동진을 계승했고 북방에서 오십육 국을 계승했다. 남방과 북방의 세력이 오랫동안 대립했기 때문에 역사에서는 남북조라고 불린다. 남조는 송제의 양진을, 북조는 북위, 동위, 서위, 북제, 북주를 포괄한다. 남조는 한 정권이 다른 정권을 대체했으며 북조는 먼저 북위가 동위와 서위로 나뉘고 그 다음에 북제와 북주가 각기 동위와 서위를 대체했다. 그리고 북주가 북제를 멸한 뒤에 북방은 다시 통일을 실현했다. 북주를 대체한 수나라가 남조의 진나라를 멸한 뒤에 이번엔 전 중국이 통일됐다. 확실히 남북조의 주요 무대는 북위였다. 그 전에 십육 국은 부단히도 정권이 바뀌었다. 맨 처음 두각을 드러낸 것은 흉노족이었고 그 다음에는 갈인 후족, 세 번째는 저인 전진, 네 번째는 강족 후진이었다. 그 중에서도 후조와 전진이 잠시 북방을 통일하긴 했지만 북위는 장장 한 세기 가깝게 통일을 유지했다. 그 전에 그토록 많은 민족이 빚어낸 소란과 연인, 이합집산은 모두 북위를 위한 것인 듯했다. 마침내 선비족이 무대에 오를 차례가 됐다.
선비족이 정식으로 역사 무대에 등장했을 때 등자가 출현했다. 게다가 한쪽만 있는 단등자가 아니라 양쪽이 다 갖춰진 쌍등자였다. 등자만큼 단순하면서도 위대한 발명품은 없을 것이다. 그것은 거의 인류사를 적어도 전쟁사를 다시 썼다. 우리는 말이 전쟁에 참가하는 것이 처음에는 모두 병거전이었음을 알고 있다. 나중에 기병이 생겼는데 그 전투력은 매우 제한적이었다. 등자가 없으면 말을 달리면서 활을 쏘거나 칼을 휘둘러서 적을 죽이려 할 때 말에서 굴러떨어지기가 십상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등자가 기병을 가장 무선적으로 탈바꿈시켰다. 등자가 힘을 지지해주면서 기병은 달리는 말에서 안정적으로 활을 쏘고 칼을 뽑아서 좌우로 내리칠 수가 있겠다. 창을 휘두르면서 전진할 때도 긴 창의 위력이 크게 증대됐다. 결국 등자는 마상의 백병전을 가능하게 해주었다. 물론 그들은 장화도 신어도 했을 것이다. 어쨌든 사람과 말이 하나가 되는 기병은 무적의 전력으로 바뀌었다. 이 살상력 높은 기동부대를 앞세워서 당나라 서돌궐과 토욕혼을 격파하고 농업민족이 유목민족을 대규모로 격파하는 기적을 일으켰다. 또한 바로 이 등자로 인해서 유럽에서 기사계급과 봉건제도 출현이 촉진되게 됐다. 이런 면에서 역사가 과학기술의 진보에 관해서 만들어진다는 의견은 설득력을 가질 수가 있었다. 등자가 서양의 전인 보통 팔 세기라고 말하고 등자와 발명자는 Chinese로 알렸다. 그래서 등자는 Chinese 부츠라고 불리기도 했다. 그런 부츠는 중국에서 다수 출토되었으며 선비족과 관계가 없지 않다. 예를 들어서 가장 이른 시기의 쌍등자, 실물과 쌍등자가 그려진 도용은 선비족이거나 선비화된 한족의 고분에서 발견됐다. 그 고분, 두 고분 중 하나는 북연에 다른 하나는 북위에 속한다. 그렇다고 해서 꼭 선비족이 등자 발명자라는 것은 아니다. 등자 발명은 확실히 더 오래됐고 애초에는 단등자였다. 하지만 Chinese 부츠의 명성은 그들에게 돌리는 것은 아마도 온당할 것이다. 어쨌든 그들이 한 쌍의 부츠가 중국 민족을 위해서 새로운 길을 열어줬기 때문이다. 이제 선비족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자. 선비족은 동옥의 소수민족 중의 하나이다. 그들은 본래 다양 흥안닝 숲속, 다시 말해서 오늘날 어륜춘족의 거주지역에 살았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이 선비라고 불린 것은 다싱안닝이 선비산이라고 불렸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 그들이 사용하는 돌거로에서 초기 몽골어와 퉁구스와 섞인 형태였을 것이다. 그들이 오래된 산림 민족이다. 그들은 숲을 벗어나서 초원으로 나갔고 흉노족의 변방 옛 땅을 물려받아 스스로 유목민족이 됐다. 서쪽과 남쪽으로 이주한 뒤에는 선비족은 다양한 민족과 피를 섞으면서 운부, 모용부, 단부, 걸복부, 독발부, 탁발부 등 여러 부족을 형성했다. 그들은 느슨한 정치 군사 연합체를 조직해서 북방의 광활한 대지를 점거했다. 선비족의 각 부족은 혼혈로 인해서 용모가 다양했다. 그들 중 가장 아름다운 부족은 피부가 하얀 모용부였으며 이로 인해서 그들은 따로 백로, 즉 하얀 오랑캐라고 불렸다. 모용부의 젊은 여자들은 다수가 동진과 황족과 사족의 여자가 됐다. 예를 들어서 진명제 사마소의 어머니도 모용부 출신이다. 그래서 그들 한족 황제는 노란 머리칼뿐만 아니라 강인하고 과단성 있는 성격까지 물려받아서 결국 왕돈이 제위를 찬탈하지 못하겠다. 모용부는 선비족 부족들 중 가장 뛰어났다.
실제로 선비족 중에 가장 먼저 두각을 나타낸 전연, 후연, 서연, 남연 네 정권을 세웠다. 그 밖에 걸복부와 독발부도 하나씩 정권을 세웠다. 걸복국인 서진과 독발오고의 남량이 그것이다. 가장 낙후된 부족은 탁발부였다. 탁발부는 운문부처럼 남자들이 다 머리를 밀고 정수리에 머리카락만 길게 따아 늘어뜨렸기 때문에 색두 혹은 색로라고 불렀다. 청나라 변발이랑 비슷하네요. 심지어 대싱안닝에서 후른베이얼 대초원으로 이주한 뒤에도 그 부족은 원시적이고 야만적인 풍속을 유지하면서 한족의 문화를 받아들이길 거부했다. 훗날 북위의 기억이 얼마나 어렸을까 알 수 있는 대목이다. 그런데 이 가장 낙후된 부족이 결국 새로운 시대와 문화의 창건자가 됐다. 여기서는 무척, 당연히 무척이나 많은 사연이 있겠지만 틀림없이 이백오십팔 년이 가장 중요한 해였을 것이다. 그래 선비족 탁발부는 음산 남쪽 기슭 성약, 지금의 내몽골 허린거리 부족대회를 열고서 자신들이 부락에서 부락 연맹으로 성장했으며 향후에는 나라를 이루겠다고 선포했다. 그러나 아직 삼국시대 조씨 위나라와 그 후에 서진 동진 그리고 떠들썩한 오오십육 국은 그 미약한 부족의 존재를 인지하지 못했다. 그러니 그들이 장차 북방을 제패할 것이라고는 더더욱 상상하지 못했다. 오로지 탁발부 사람만 음산 아래에서 그 세월을 똑똑하게 기억해서 나중에 북위로 그리고 동위로 변한 이백팔십사 년 후에도 이런 감동적인 노래를 불렀다. 칭륵, 지금의 내몽고 투모터 평원연 산에는 음산 아래 흐르고 하늘은 파호처럼 온 들판을 뒤덮었네. 하늘은 푸르디 푸르고 들판은 넓디 넓은데 바람 불어 풀 놓으면 소와 양이 보이네. 본래 이 노래의 원문은 선비어였다고 하는데 중국어로 번역된 뒤에는 옹홀한 기운이 넘친다. 번역자인 공률금은 칭륵어를 썼던 선비족 공률부 사람으로 한족인 고한의욕으로 이 노래를 번역해 불렀다. 그래서 중국어로 번역된 이 칭륵가는 그 자체로 문화교류와 민족융합의 증거이자 상징이자. 음산 남쪽 기슭에 정착한 선비족 탁발부는 천천히 문명사로 진입했다. 반세기 후 부락연맹의 대추장이 서진에서 대공으로 봉해졌고 그 다음에는 또 대왕으로 승격됐다. 하지만 그것은 서진의 유화 정책의 결과뿐 일 뿐이었으며 탁발부의 각 부락을 대표하는 소추장들은 절대 권력을 가진 국왕의 존재를 탐탁지 않게 생각했다. 유목생활을 정착생활로 바꾸는 것조차 모두 반대했다. 결국 허약했던 대나라는 강력한 부견에 멸망당했는데 그때는 삼백칠십육 년으로 서고트족이 도나우강 건넌 바로 그 해였다. 대나라의 멸망은 전진의 북방 통일과 함께 선비족 탁발부 문명화 좌절을 의미했다. 그 후로 십 년 동안 그들은 더 강력한 리더가 나타나서 자신들 초원에서 우뚝 일으켜 세워질 때까지 실패를 곱씹으면서 기다렸다. 그 리더는 탁발규였다. 그가 세운 왕조의 이름은 유였으며 역사에서는 북위라고 불린다. 탁발규는 의천, 지금의 후허하오터에서 왕이라고 칭하고 나라를 세웠으며 그때는 삼백팔십육 년이었다. 십이 년 뒤 또 평성, 지금의 산시성 다퉁으로 천도해서 스스로 황제라고 칭했다. 그 후 사백구십삼 년에 효문제 탁발규이 낙양으로 천도할 때까지 평성은 죽고 북위의 수교였다. 북위는 오오십육 국과는 완전히 다른 정권이다. 오오십육 국은 모두 수명이 짧았다. 대부분 이삼십 년이었고 극히 일부가 사십 년이었으며 가장 짧은 것은 이삼 년이었다. 육십 년을 넘긴 경우가 한나라에 있긴 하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변방의 소국, 전량이어서 언급할 가치가 없다. 하지만 북위는 한 세기 반이나 존재했고 또 한 세기가 가깝게 중국 북방 완전한 통일을 유지했으므로 오호십육국과 똑같이 취급할 수가 없다. 더 중요한 것은 북위가 하나의 정권이자 나라였을 뿐만 아니라 한족조차 그 정통성을 인정한 왕조였다는 사실이다. 왕조는 국가와 다르다. 삼국시대에도 오직 조위, 조씨 위나라만 억지로 왕조에 속할 만이고 오나라 조카는 속하지 못했다. 오직 북위와 그 후에 네 정권만이 남방의 네 정권과 함께 나란히 북조와 남조로 불렸다. 그것은 중국 역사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다. 오호십육국과 남북조도 결코 같이 논할 수가 없다. 북위에 비견될 만한 서양 나라는 아마도 훗날 카롤링거 제국으로 발전한 프랑크 왕국일 것이다. 실제로 다섯 이민족 중에서 선비족 탁발부만이 전정, 진정으로 역사를 쇄신한 것처럼 북유럽 게르만족의 여러 야만족 중에서 오직 프랑크족만이 역사에 길이 남을 대업을 성취했다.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은 당연히 숙고할 만한 가치가 있다.